한 주간 우리나라는 아픔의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수많은 우리의 자녀들, 청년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 이태원 참사가 다른 사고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의 희망이 되는 많은 젊은이들이 희생되었기에 참 우리를 안타깝게 합니다. 또 세월호 사고의 충격과 아픔이 잊혀지기도 전에 또 우리나라에서 이런 대형 참사가 일어나서 참 가슴 아프고 안타깝기만 합니다. 또한 우리가 다 전 세계에 자랑하고 싶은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전 세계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는 이 서울, 이 서울 한복판에서 또 이런 대형 참사가 일어나서 참 생각해 보면 너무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그런 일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서 말씀처럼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참 아픔 당하는 우리 모든 유족들의 아픔을 우리 아픔으로 여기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잃은 모든 유족들의 아픔과 슬픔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사고로 다친 모든 이들을 속히 치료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는 사건, 사고, 재난, 참사, 비극이 끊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이 땅에 더 많은 재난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대형 참사들, 재난들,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과연 우리는 이런 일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 이런 일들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오늘 아침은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그 답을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본문을 먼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 참사는 우리 시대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도 이런 참사가 일어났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열여덟 사람이 한 번에 희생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에, 마치 과거 우리나라 삼풍 백화점이 붕괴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지 않았습니까? 이천 년 전 당시로는 거의 그 정도 충격을 주는 대형 참사가 발생한 것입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이 사건을 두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그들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길래, 그들이 얼마나 많은 잘못을 지었길래 이런 사고로 그렇게 어, 무참히 죽음을 당하는가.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다른 모든 사람보다, 너희 지금 살아있는 모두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다. 그렇지 아니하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오늘 연필을 가져오신 분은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 말씀에 줄을 쳐놓으십시오. 오늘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 이 땅에 수많은 사고들이 일어나고 재난들이 일어나고 참사들이 일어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사고 사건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오늘 예수님 말씀 속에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가 얻기를 원합니다. 첫째, 따라합시다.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수많은 사건, 재난들, 또 그 사건으로 희생되는 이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저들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저들에게 무슨 죄가 있길래 저렇게 무참히 목숨을 잃는가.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사고를 볼 때 이 사고가 너희의 사고가 될 수 있고 이 일이 너희의 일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일들 앞에 나 자신을 깊이 돌아보아야 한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해석하면요, 정말 우리가 이런 일들을 볼 때에 정신 차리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른다는 이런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어떠한 계기로 나를 부르셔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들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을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그대로 정말 수많은 재난이 가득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목숨을 잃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이 말씀 그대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내 삶이 끝나도 하나님 앞에 설 준비가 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사건이 나하고 상관이 없다고 생각. 이번에 여러분 희생된 그 젊은이들도 여러분 아침에는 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일들을 볼 때마다 아, 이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정말 이런 일들 앞에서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이런 일들 앞에서 우리 모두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계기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두 번째 따라합시다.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만일 뭐하지 아니하면요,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수님 말씀의 핵심이 여기 있습니다. 이 땅의 수많은 사건, 사고, 대형 참사를 볼 때 첫째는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두 번째 진심으로 회개하라. 예수님 말씀. 이번 주일 내내 여러분 언론은 이태원 참사에 대한 이 뉴스로 계속 가득했는데요.
처음에는 그저 사건을 보도했고요. 그리고 일주일 이래 지나면서 그 뉴스의 초점은 뭡니까? 과연 누구에게 잘못이 있느냐? 누구에게 책임이 있느냐? 누구 탓이냐? 점점 이제 그렇게 방향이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가만히 보면 세월호의, 세월호 사건 때도 똑같았어요. 처음에는 사건을 보고하다가 이제 일주일이 지나면서 과연 누구의 잘못이냐? 누구 탓이냐? 누구 때문이냐? 그렇게 누군가에게 책임을 지우고 십자가를 지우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은 거기서 면죄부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세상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세상의 생각과 다릅니다. 이런 세상의 생각을 뛰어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참사를 볼 때 모두가 다 회개해야 한다. 여기에는 그 사람의 잘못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잘못도 있다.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갈 때 그 탄 배가 큰 풍랑을 만나 모두가 위기를 겪을 때 내 탓이요 나 때문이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런 일들 앞에서 다 여기에는 내 잘못도 있다. 다 우리가 회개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전부 당신 탓이라, 너 탓이라, 누구 탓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여기에는 나의 책임도 있다. 나의 잘못도 있다. 우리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 말씀에 비추어 보면요, 정말 이번 일들 앞에 그 누구도 나는 잘못 없다고 이야기할 사람 있겠습니까? 사고 나는 당일 그 당시에도 경찰 병력이 많이 부족했다고 하죠. 경찰 행정력도 문제가 있겠지만 왜 그래 부족했는가? 지금 여러분 주말만 되면 서울 도심에서 좌파 우파 이 정치 집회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집회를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 거기에 병력이 많이 배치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 다른 데는 병력을 더 보낼 수가 없고, 여러분 거기 모여서 소리치고 떠들고 좌파 우파 그분들에게는 책임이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에 몇 년 전부터 이 할로윈이라는 축제, 외국의 축제 아닙니까? 이게 들어왔는데 언론도 계속해서 부추기고 또 기업들은 이 할로윈을 상업적으로 이용하려고 했죠. 근데 과연 이 문화가 어떤 문화인지, 이런 문화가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정말 깊이 생각한 언론 기업이 있습니까? 다 그저 자기들의 유혹을, 유익을 위하여 이용만 하려고 했죠. 언론 기업은 우리는 책임이 하나도 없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용산에서 그 참사가 일어났는데 용산 그 대통령실 얼마나 철저하게 다 지키고 경비합니까? 그런데 그 바로 옆에서 이런 참사가 일어났는데 그 지역은 철저히 지키지 못한 이 나라 정부의 잘못은 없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이런 낯선 외국 문화에 열광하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의 영혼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이 땅의 모든 부모들의 책임은 여러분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세월호 참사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런데 불과 몇 년 만에 이런 참사가 일어났는데 과연 우리 한국교회는 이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얼마나 과연 중보기도 했는가? 새벽을 깨우며 정말 이 민족을 위해 기도했는가? 우리 한국교회는 책임이 없겠습니까? 세상은 그저 몇몇 사람 잘못으로 그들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이 일을 해결하고 하려고 하지만 예수님 말씀 그렇지 않아요. 너희 모두가 회개하라. 우리 모두의 잘못이요 책임이다. 우리가 지난 시간 묵상했듯이 니느웨라는 강팍한 민족이 하나님 말씀 앞에 사십 일이 지나면 이 땅이 무너지리라. 그 말씀 앞에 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 땅을 긍휼히 여겨주신 것 우리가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말씀 앞에 오늘 이런 비극적인 일들 앞에 우리가 전부 여기에는 나의 잘못도 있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희도 이와 같이 망하리라. 정말 우리는 이런 일들 앞에 누구의 잘못이다 떠들고 소리칠 것이 아니라 우리 전부가 하나님 제 탓입니다. 저의 잘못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 우리의 잘못입니다. 다 회개하는 그런 기회로 삼아서 우리의 회개를 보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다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가장 소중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참사로 희생된 청년들 생각하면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데 저는 목사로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백오십여 명의 청년들이 다 예수님 믿었을까? 구원받았을까? 천국에 들어갔을까?
그것을 생각해 보면 참 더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그날 아침에 그 청년들이 집을 나서면서 오늘 마지막이라고 생각한 청년이 한 청년이라도 있었을 거예요. 그날 아침에 자녀들을 내보내면서 부모들이 오늘 너와 마지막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자녀들을 보낸 부모가 단 한 사람이라도 있었을까요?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그 희생된 청년 가운데 미국 청년도 두 명 있지요. 그런데 미국의 그 청년의 아버지가 이 참사 소식을 듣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가슴에 뭔가에 수억 번 찔리는 것 같은 그런 고통과 비통함을 느낀다. 얼마나 아팠으면 그런 고백을 했을 거예요. 안타깝지 않은 사연이 없고 다 너무너무 그냥 아픈 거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이들이 희생되어서 더 안타깝고 아픈 거죠. 아마 희생자의 부모 가운데 분명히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을 거예요. 어느 교회 집사, 권사, 장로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만약에 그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었다면 그래도 덜 가슴이 아플 거예요. 그러나 부모는 신앙생활하고 구원받았는데 자녀들은 예수님 믿지 않았고 자녀들은 구원받지 못했다면 이 얼마나 큰 아픔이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일들 앞에서 과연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이들, 우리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이들, 그들의 영혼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는가? 그들의 영혼이 구원을 받았는가? 그들의 삶이 오늘 마지막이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는 이 사실을 이런 사건들 앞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그들을 사랑한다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물질보다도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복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닙니다. 내일은 우리 자녀의 날들도 아닙니다. 우리의 날은 오늘 지금 우리가 호흡하고 생명하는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의 날이요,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의 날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이들이 누굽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믿습니까? 구원을 받았습니까? 오늘 생명이 끝난다고 해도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내일이 아니라 다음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생명이 있고 그들에게 생명이 있는 오늘 예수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사랑하는 그 모든 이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는 끝없이 끝없이 참 참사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마음에 새기십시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수님 말씀 새기고 이런 일들 앞에서 이 이야기를 그들의 이야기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의 이야기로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거듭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 정신 차리고 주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 사랑하고 소중하는 이들, 그들 중에 아직 예수님 영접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면 내일이 아니라 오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하신 이 십일월 한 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 자녀들의 삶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